예, 안녕하세요. 자, 말씀한끼 삼동교회 김응재 목사입니다. 자, 오늘 역대하 29장 주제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예배가 회복될 때 기쁨이 임합니다. 29장부터 32장은 히스기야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 히스기야는 정말 이 이스라엘 역사상 위대한 왕 중에 한 명이에요. 이전에 아버지가 무너뜨렸던 성전의 이런 제도들을 다시 회복시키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왕 중에 한 명입니다. 자, 이 히스기야의 이런 삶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과연 무엇을 먼저 우선순위로 둬야 할지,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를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왕, 즉위하자마자 가장 처음 성전 정화를 먼저 했던 자, 히스기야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1절부터 그러면 말씀을 살펴본 후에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을 보니까 자, 지금 계속 역대기의 그런 특징이 나오죠. 1절부터 2절까지는 보통 이 왕에 대해서 이 왕이 하나님께 충성하였는지 불순종하였는지를 간략하게 소개를 하는데, 자, 히스기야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25세 때 즉위를 했고 29년 동안 다스렸고, 자, 2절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순종했다는 사람이죠. 자, 그가 즉위한 첫째 달에 자, 무엇부터 하였는가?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였다는 거예요. 자, 히스기야가 즉위하자마자 제일 처음에 한 일, 자, 성전을 다시 열었다는 것입니다. 아하스가 폐쇄해버린 성전문을 다시 열고 성전의 기능을 회복시키고 제사장들이 성소에 들어가서 이 자신들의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던 사람이 바로 이 히스기야 왕이에요. 자, 5절을 보니까 자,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자, 우상숭배하고 성전을 회파했던 것들을 전부 다 정화하고 깨끗하게 다시 신앙을 세우자는 것이죠. 자, 히스기야는 이 아하스 시대에 남유다에 닥친 재앙의 원인이 아하스 왕의 우상숭배와 하나님을 배반한 것에 있음을 깨닫고 성전 정화를 가장 최우선 국정과제로 두었던 것입니다. 신앙 회복을 위한 가장 첫 단계로 아버지에 의해 더럽혀진 성전을 정화하고 신앙을 회복하는 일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어요. 그에 대한 사실들이 6절 이후에 나오고, 자, 우리 31절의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예배의 회복이 일어날 때 31절을 보니까 마음에 원하는 자는 번제물도 가져오니 라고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리더가 하나님 앞에 온전할 때 백성들의 마음에 감동이 옵니다. 마음에 감동이 온 사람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번제물을 드리고, 또 35절을 보니까 하나님 앞에 드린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지금 예배가 회복되고 내가 은혜를 받았을 때 정말 이 성전에는 번제와 화목제가 끊이지 않고 하나하나 모든 얽혔던 무너졌던 신앙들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워져 간다는 것입니다. 36절 마지막을 보니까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아멘. 자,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일. 자, 이 성전이 정말 가망 없어 보이고 그 수년 동안 회파되었던 기능이 멈췄던 성전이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갑자기 이렇게 회복된 것처럼 보이지만 이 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런 일들이 이루어져 가므로 히스기야와 백성들이 기뻐하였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은 이후로 우리는 마음속의 주인이 내 자신이 아니라 성령께서 임재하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귀한 성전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성전이 정화되고 회복된 것처럼 우리의 삶이 회복되고 잃었던 신앙을 되찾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기쁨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또 내 삶이 때로는 막히고 성전으로서의 기능이 멈췄었다면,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은혜가 멈추고 기쁨이 사라졌다면 예배부터 회복하십시오. 예배가 회복되고 찬양이 회복될 때 우리의 심령 가운데는 감동이 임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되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온전한 예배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가운데 축복받는 우리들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말씀을 읽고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한끼 역대하 29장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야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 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조상들이 칼에 엎드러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노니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이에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니 곧 그핫의 자손 중 아마사이의 아들 마핫과 아사랴의 아들 요엘과 므라리의 자손 중 압디의 아들 기스와 여할렐렐의 아들 아사랴와 게르손 사람 중 심마의 아들 요아와 요아의 아들 에덴과 엘리사반의 자손 중 시므리와 여우엘과 아삽의 자손 중 스가랴와 맛다냐와 헤만의 자손 중 여후엘과 시므이와 여두둔의 자손 중 스마야와 웃시엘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모아 성결하게 하고 들어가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한 것을 따라 여호와의 전을 깨끗하게 할세 제사장들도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끌어내어 여호와의 전뜰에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받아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갔더라. 첫째 달 초하루에 성결하게 하기를 시작하여 그달 초8일에 여호와의 낭실에 이르고 또 8일 동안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첫째 달 16일에 이르러 마치고 그 안으로 들어가서 히스기야 왕을 보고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온 전과 번제단과 그 모든 그릇들과 떡을 진설하는 상과 그 모든 그릇들을 깨끗하게 하였고 또 아하스 왕이 왕위에 있어 범죄할 때에 버린 모든 그릇들도 우리가 정돈하고 성결하게 하여 여호와의 제단 앞에 두었나이다 하니라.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와 어린 양 7마리와 숫염소 7마리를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제물로 삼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령하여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게 하니 이에 수소를 잡음에 제사장들이 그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리고 또 숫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어린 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이에 속죄제물로 드릴 숫염소들을 왕과 회중 앞으로 끌어오매 그들이 그 위에 안수하고 제사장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음이더라. 왕이 레위 사람들을 여호와의 전에 두어서 다윗과 왕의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령하셨음이라. 레위 사람은 다윗의 악기를 잡고 제사장은 나팔을 잡고 서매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번제를 제단에 드릴새 번제 드리기를 시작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악기를 울리고 온 회중이 경배하며 노래하는 자들은 노래하고 나팔 부는 자들은 나팔을 불어 번제를 마치기까지 이르니라. 제사 드리기를 마침에 왕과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다 엎드려 경배하니라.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이에 히스기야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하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 한 번 제물도 가져오니 회중이 가져온 번제물의 수요는 수소가 70마리요 숫양이 100마리요 어린 양이 200마리이니 이는 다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며 또 구별하여 드린 소가 600마리요 양이 3000마리라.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그 모든 번제 짐승들의 가죽을 능히 벗기지 못하는 고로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 일을 마치기까지 돕고 다른 제사장들이 성결하게 하기까지 기다렸으니 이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음이라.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